기가 막히죠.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나.
형님 오셨습니까?
너 때문에 몸고생이야.
아니.
뭐라 오랜만에.
아유, 형님.
뭐라 오랜만에.
아유, 형님.
인사하지 마, 인사하지 마.
변호사님. 저도 한 장 이런.
아니 형 뭐 이렇게 꼭, 꼭 숨겨놨어 그거를.
우리 나하고 같이 75년생.
형 한마디 해. 형 한마디 한다고 했잖아.
나는
아까 되게 불평불만 많으셨는데.
나는 진짜 레이먼킴 온다고 해가지고 아 이번에는 진짜 제대로 한번 사람답게 먹어보자 해서 지금 <laughs> 테이블 만들고.
오.
요것도 여기 그 단지 같은 거 주워다가 뭐 걸기 좋게 딱 이거 만들어 놓고.
그러니까 이것만 시키든지 짝대기만 뽑아오라고 하든지.
레이먼 형 근데 이제 앞으로는 이제 이런 거 하지 말자. 원추 좀 오지 좀 마.
미션? 미션?
아니
런닝맨도 아니고 뭐요 이게.
진짜
런닝맨도 아니고 뭐요 이게.
진짜.
어?
아니 그러니까 뭐예요 뭐.
미션이야? 정글에서 무슨 미션이야?
그러니까
장난기 가득해서 했을 거예요. 하나하나 꼬챙이 꽂으면서 얼마나 웃으면서 했어.
보면 고기 많아.
예?
오! 많이 잡혔어.
형 이거 어제 놓은 거거든요.
게도 있네요 밑에.
그러니까 왜 그러셨어요?
아 그래도 이 통발팀이 큰일 하셨네.
그러니까요.
그러네.
야 이거는 우럭 같네.
이거 그러니까 우럭 아니에요? 아직 살아있어.
어? 게도 잡혔네? 야, 나는 이렇게 긴 통발은 처음 봤거든요.
고기도 고기지만 이건 형이 잡은 문어다.
어떻게 잡았어요, 형님?
그냥 물에 떠나 들어가는 산낙지를.
산낙지.
이야. 이제 이거는 왔으니까 여기 왔으니까 이제 레이먼킴이 딱. 아니 그럼
아직 살아있어.
응. 그러니까 한국에서 보던 거.
이빨.
아니, 어? 아 역시 남들은 칼 갖고 들 때, 아 웍을.
아니야?
그리고 남들 정글도 갖고 올 때 사시미 칼. 와 칼이 종류가 되게 다양하네요.
수십 종류 있는데 쓰고 버려도 될 만한 거 이거 어디 뒀어요?
예? 네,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첫날에 요 정도 수확이면은.
네.
그럼 꼬막 같은 거, 바지락 같은 거.
있어요. 나도 아침에 도착해가지고.
뺏지 마요. 뺏지 마요.
이거는 저기 무기예요.
우와.
우와.
우와. 야, 양념 많이 가져왔다.
와. 오. 아, 여기
아무래도 기대하는 기대치가 있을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야, 요리사가 나왔는데 뭘 하겠지. 근데 불 펴서 할 수 있는 거는 굽는 거밖에 없을 텐데. 향신료 몇 가지만 있으면 좀 다른 요리를 먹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해요. 근데 사실 그런 이유로 제가 제작진한테 특별히 말씀을 드려서 제 생존 도구인데 몇 가지는 생존 도구는 갖고 가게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부탁드려서 가져가게 됐습니다.
최소한의 향신료하고요, 조미료 정도는 저희가 좀 너무 많으신 것 같은데. 예. 근데 솔직히 이걸 뺐잖아요.
여기서 향기가 나.
레이먼 킴의 캐릭터를 뺏는 거예요.
그럼요. 여기 오실 이유가 없죠.
그렇죠. 오실 이유가 없는 거죠. 저는 정말 사람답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잘 만드셨다.
아, 딱이네.
어우, 화력 진짜 좋다.
자, 생선 손질을
누가 하실 거예요?
방법만 알려주면 제가 할게요. 대가리 따고 배 잘라서 내장 걷어내면 되죠.
비늘 벗기고. 예. 아, 다 하시네.
너 한 번도 안 해보지 않았냐?
저 안 해봤는데.
한번 해봐라.
8마리 있는데.
호준이가 알려줬니?
형 칼 또 있어요?
아니, 지금 이거밖에 없는데.
그냥 칼로 해도 되나?
어, 그냥 칼로 해도 돼.
오케이. 난 너무 재밌어요. 재밌어?
이거 왜 안 잘리지? 칼이 안 들어가.
비닐 했어요?
오.
형 다쳐요. 제가 칠까요? 제가 칠게요.
응.
원래 약간 이렇게 잘라야 되는 게 편한데. 힘줄 수 있는 요쪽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을 이렇게 밀어가면서. 네. 그렇죠. 여기로. 요쪽 부분을.
응? 여기 해봐봐.
손놀림이 조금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데?
어렸을 때 아버지랑 따라가지고 낚시를 많이 하고요. 제가 그리고 취미생활로 낚시를 좀 해요.
이야, 처음 해보는 거 맞나요? 두툼한 생선살을 보니 벌써 레이먼의 저녁 요리가 기대되는데요. 한편 게 사냥팀은 뭐 좀 잡았나요?
그 딱 가운데 이렇게 잡혀서. 봐봐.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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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불을 옆에서 팍 막아. 그렇지.
못 들어가네, 못
못 들어가.
오, 여기 맞네.
얘 못 들어가. 구멍 막아서. 야, 얘도 못 들어가. 지금 구멍 막았어.
초보 사냥꾼 수원 씨도 용케 게 사냥에 성공!
저 한 마리 진짜 크다.
요리팀도 잘 돼가고 있겠죠?
요리 안 해보셨다고 그랬어요?
아, 저 요리 진짜 못해요.
진짜 못해요?
요리는 안 해.
카다멈이라는 건데 볶으세요, 가서.
네?
맨불에 볶으세요, 가서.
네?
맨불에 갖다 놓고 볶으시라고.
이게 볶는 거 이거 아니야?
맞아요.
이거 고소한데?
얼굴이 안 보여.
지현 씨 요리 안 해봤어요?
안 해봤어.
배우세요.
한 번도요?
그냥 뭐 라면이나 까매졌어요.
갖고 와요.
네.
아, 여기다 뿌리세요. 살살. 그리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일부러 많이 했어요. 고추도 볶아오세요.
네.
나 되게 못된 사람 같이 보인다. 막 이거 볶아오세요. 원래 안 그런데.
팥지. 팥지 선생님.
너무한다. 요리하고 있는 사람한테 팥질해.
조금 탄 거 같은데.
갖고 오세요.
네.
여기다 뿌리세요, 그냥. 매워. 매운 거 잘 드시죠?
네, 죄송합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요리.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요리?
도 없었고 또 이성재 씨도 지금 아프시니까 최소한의 식재료는 저희가 드리겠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미션 그런 거 하지 마. 미션 그런 거 하지 마.
감사합니다.
어?
네?
그렇죠. 아니, 저희가 주방이 생긴 게 처음인 것 같아요.
그쵸. 주방이 어디 있었어요?
네, 주방이 없었죠, 저희는.
그냥 먹는 거였지.
야, 레이먼 형님 뭐 할지 진짜 궁금하네.
있는 거라고는 생선 8마리하고 낙지 한 마리 뻘에서 잡은 개인데 특별히 뭘 만들 게 없었어.
원래 저희가 요 정도 재료라면 항상 구워서 <laughs> 먹었거든요. 게 이렇게 훅 던져가지고 다리 씹어먹고. 만드신 거예요, 여기 와서?
아니, 원래 이거 닭이라도 잡아줄지 않을까 냄새 잡으려고 갖고 온 건데 이렇게 끓여.
우와!
향 좋죠.
형, 회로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옆에서 멀리서 봤는데 냄새가 좋은 거야.
냄새 대박.
이거는 볶고 저 게 넣어서 죽 끓여서 아버님 쾌차하시라고.
이런 미션도 처음이고 정글에 웍 온 것도 처음이고.
그리고 첫날 저렇게 링겔 마신 분 처음입니다.
오.
불을 더 지필까요?
와우.
와우.
와.
되게
중화요리 같아, 중화요리.
안 나요, 하나도.
와, 진짜 짱이다.
와, 뭐야, 냄새.
와.
우와. 우와, 냄새.
혹시 와야 돼. 요리에 대해서 아시는 분 와야 돼. 그냥 구워 먹었잖아.
오. 와. 아버님 일어나신다, 아버님. <laughs> 냄새 일어나신다, 냄새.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안 아프시죠? 별로 안 아프시죠? 좀 더 주세요.
와. 와.
아니 이거 불 확 이건 안 돼?
아, 이래야 돼. 와, 냄새.
냄새가 와.
여기서.
진짜 이 요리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고 이 시간만큼은
찌그리고 앉았어.
쭈그리고 앉았어.
뭐 드릴까요? 기름하고 쌀 좀 주세요.
기름하고 쌀.
예, 아버님 죽 뿌려드릴게요.
뭔가 진짜 중화요리를 보는 것 같아.
와. 그 죽에는 뭐가 들어가지 이제? 게살, 게살.
이제 게살은 없고요. 게국물.
게국물.
이제 게를 넣어서.
게 냄새만 나는 거네. 뭐 한다.
그래도 뭐
했네.
아, 그만! 아! 아, 그만! 아! 물 좀 더 주세요.
물이요, 물. 야, 진짜 이가 없으면 잇몸이라고 진짜. 와, 이게 다 하시네 또.
쌀이 아직 반 익었거든요. 한 만큼만 하면 돼요.
맛있겠다. 넣는다.
아, 이것도 넣어요?
아버님은 건강에 안 좋으신가 죽만 드릴까요?
죽에 넣어버릴까?
그냥 향이 좋게 더.
성재 형이 이거 여기다 넣는 거 싫어해.
왜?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성재 형은 이거만 먹고 싶은 거야.
아, 그렇구나.
정확해.
맞지 형?
그럼 여기다 간 더 할게요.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여쭤봐, 싱겁게 드시는지 짜게 드시는지. 그게 중요해.
어떻게 드세요?
싱겁게 드세요?
다 먹어. 김치 없잖아. 김치 없잖아. 좀 짠 게 낫지.
김치가 없어서 좀 짠 게 낫다고 그러신다.
짠 게 낫지.
몽고의 왕 그럼.
어? 형이 또 바로 저작권 또 왕을 해서 또 중국이하고.
마마마마.
아, 이게 또 본의 아니게 또 이렇게 됐네.
그러면 드세요.
카다멈 게죽과 매콤한 강황 생선 볶음 완성!
와,
이야, 맛있겠다. 병만족 식사가 이렇게 부럽기는 처음입니다.
그대로다.
이거 나레이션 녹음만 없으면 진짜 정글 따라가고 싶네요, 저거.
야, 먹자. 지현아.
네.
진짜 맛있는데?
11시 19분. 먹으시죠. 수분기가 없는데.
아, 맛있다. 응? 맛있다. 응? 진짜 맛있다.
뭐 넣었지? 왜 이렇게 담백한 느낌 들지 이거?
생선 맛있어?
약간 끝에 매콤하지?
와.
낙지 드세요. 속에 낙지 아까 잡으신 거 들었어요.
아, 내가 잡은 거?
네. 아우, 담백해. 들어갔지? 뭐뭐 들어갔지 이거?
게, 카레. 이거 뭐였지? 그냥 아까 향신료?
카다멈.
카다맘.
게 이거 통째로 먹어도 돼요? 게 맛이 안 나.
아, 이걸 드세요, 괜찮아요.
네, 씹어서 뱉어야 돼.
이빨로만 먹어.
이렇게 껍질까지 씹어 먹기.
근데 그거는 이제 탈피 한 개.
기름에 튀김 맛있는데. 껍질까지 씹어 먹기.
근데 그거는 이제 탈피 한 개.
기름에 튀김 맛있는데.
호준아.
네?
여기선 한 끼만 먹자. 네. 네. 한 끼만 먹어도 많이
라면 끓이면 맛있겠다. <laughs> 왜 네가 하고 안 먹어 넌?
진짜로.
아니, 좀 드세요, 드세요. 나 못 먹겠어.
와, 근데 이게 대충 했는데도 이 맛이 나지. 이거 진짜로 뭐 어디 레스토랑에서 먹는 맛 똑같아요.
생선 먹어.
너무 맛있다. 비린내 하나도 안 나. 역시 와야 돼. 요리에 대해서 아시는 분 와야 돼.
탈피 한 개.
지금 비록
soft shell crab이라고 해서
시작이
이게 제대로구나.
그냥 게가.
이거 진짜 맛있네.
진짜 맛있어.
원래 요리사는 요리하고 잘 안 먹어요. 배가 안 고파.
장난 아니야. 생선 장난 아니야.
물 주세요, 물. 뭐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요? 물 좀 주세요.
정부로 와가지고. 우와.
형 진짜 맛있어요.
생선. 진짜 맛있어요.
생선 비린내 안 나. 정말.
안 나요, 전혀 안 나요.
잡혔어.
어. 잘 먹네 우리 고기. 어?
와, 진짜 너무 맛있다. 어떡하지?
원래 식성이 좋은 거 아니에요?
얘는 식성이 좋은 것 같아. 얘는 식성이 좋은 것 같아.
가만히 있다 비수를 꽂지.
맛있기도 하지만 얘는 진짜 식성이 좋은 것 같아.
형이 잡은 낙지하고, 어?
낙지가 아니라 갓김치.
어.
갓김치 먹고 싶다.
기가 막히죠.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나.
우와. 내일 거뜬하겠어. 어? 성재 형님 땀 흘리시는 거 봐. 와.
땀 빠지시는 거.
근데 몸이 진짜 많이 안 좋으신가 봐요, 진짜. 땀 엄청 흘리시네.
아니, 지금 봐도 눈이 퀭해졌어, 형님.
네.
아까 딱 보는데 보자마자 눈이 되게 퀭한 거예요.
아, 잘 먹었습니다.